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은 바로 피고인들이, 피의자들이 과연 고의를 가지고 이러한 행위를 했느냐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관점을 가지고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끝으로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다 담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저희들이 하고 싶었던 그 한마디는 이 모의법정에 담아놨습니다. 아, 예전에 어디서 이런 말을 봤는데 배의, 목, 배의 사명은 이 땅에서 저 땅으로 승객들을 안전하게 태우고 가는 것이라고 합니다. 아, 모의법정의 준비위원장으로서 저의 사명이라면 이 모의법정을 지금 이 자리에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부족한 것이 좀 많겠지만 잘 봐주시기 바라고 여러분들에게 즐겁고 또 의미 있는 모의법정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까지 열심히 잔소리하고 또 잔소리했던 것 같습니다. 즐겁게 봐주시고 돌아가실 때 가슴속 깊은 곳에 뭔가 저희들이 드리고자 했던 그 한마디가 남을 수 있는 그런 연극, 그런 모의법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제부터 제 이십오 회 광교 모의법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판부가 입정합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예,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광교지방법원 합의부 오후 법정을 개시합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일사 고합 사일육 살인죄 및 선원법 위반 사건입니다. 검사는 기소 요지를 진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피고인 권희섭과 김지만, 김찬식은 희망호의 선원 또는 해경으로서 선박의 위험 발생 시 구조 의무를 지닌 자이나 각자의 책무를 다하지 않아 현재까지 실종자들을 포함하여 총 삼백사 명의 승객들을 사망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이에 본 검사는 피고인 삼 인에 대하여 부작위에 의한 살인범의 공동피고로서 기소하였습니다. 또한 피고인 권희섭은 선원법 위반에 대한 추가 기소 요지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으로 변호사는 이 공소사실의 인정 여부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이 사건의 살인죄 공소 사실에 대하여 부인합니다. 피해자들의 사망과 본 피고인들이 관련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피할 수 없었던 부득이한 과실에 의한 것이지 살인의 고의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이에 본 변호인은 피고인들의 업무상 과실치사를 주장하는 바이며 또한 피고인 권희섭의 선원법 위반 공소 사실에 대해서도 부인합니다.
피고인 김찬식에 대한 살인죄 공소사실에 대하여 부인합니다. 피고인은 목포해경 소속 일, 이, 삼 정 정장으로서 희망호 사고 이후 많은 인명을 구조하였고 선원들의 초동대처 미숙으로 인해 이미 선내 진입 및 구조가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맡은 바 임무를 다하였기에 살인의 고의가 있다고 보기는 어려우며 따라서 본 공소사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효율적인 심리 진행과 배심원들의 이해를 돕기 위하여 쟁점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검사는 이번 사건의 중요한 쟁점을 말해주세요.
이번 사건의 쟁점은 피고인들에 대한 살인의 고의 여부입니다. 따라서 본 검사는 피고인 권희섭과 김지만, 김찬식의 살인에 대한 미필적 고의가 있었음을 증명하고 부진정 부작위범의 살인죄 적용 여부에 대해서 입증하겠습니다. 또한 피고인 권희섭의 선원법 위반에 대해서도 입증하겠습니다.
다음 변호사 입증 계획을 말씀해주세요.
피고인 권희섭과 김지만의 행위는 고의가 아닌 인식 있는 과실에 의한 과실치사라는 점을 입증하겠습니다. 더불어 피고인 권희섭의 선원법 위반이 성립하지 않음을 입증하겠습니다.
피고인 김찬식에 대한 무죄라는 점을 입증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으로 사건의 이해를 돕고 사실관계를 명확히 하는 차원에서 본 사건의 사실관계에 대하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사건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일 시 출항하는 제주행 희망호 승객 여러분께서는 배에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일 시 출항하는 희망호 승객 여러분, 배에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빠, 오빠, 빨리, 빨리.
자기야, 잠깐만 기다려.
오빠, 오빠. 있잖아. 나 배 타면 배멀미 할 줄도 모르는데 어떡하지? 나 배멀미하면 뭐 해줄 거야?
우리 자기 배멀미하면 어떡하지? 내가 뭘 해주면 되나 볼까? 응?
음, 오빠가 호 해주면 바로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자기야. 아, 근데 우리 이제 결혼됐는데 그만 여보라고 불러주면 안 될까?
아, 참 그런 소리 어떡해. 아, 부끄럽게 오빠.
어, 자기야, 잠깐만, 잠깐만. 아, 어쩜 우리 자기는 이렇게 연약하고 부끄러움도 많을까? 아, 알았어. 내가 여보 배멀미하면 호호해줄게.
<laughs> 오빠, 그럼 내가 바다에 확 빠지면 어떻게 해줄 거야?
어허, 요요 이 꼼수로 누가 그런 말 하래?
말 돌리는 것 봐라. 나 구해주기 싫지?
아이, 소리야. 아, 당장 바다에 뛰어들어야지.
그 다음엔?
이렇게 이렇게 헤엄쳐서 자기한테 가야지.
그 다음엔?
단단하게 딱 붙잡고 배로 돌아와야지.
아, 박력 있어. 그 다음엔?
재빨리 눕혀서 인공호흡을.
오빠, 아 잠깐. <laughs> 아, 여기 보는 눈이 너무 많아.
아, 그게 무슨 상관이야.
아, 오빠. 아, 봐, 봐봐. 아, 다들 표정이 안 좋잖아. 대신 객실 들어가기 전까지 나 잡으면 진하게 인공호흡하게 해줄게.
요, 요, 영가들이 잠시만 해봐. 아, 내가 가만 안 둘 줄 알아?
아, 어르신 도와드릴게요. 에휴, 공만한 것들이 지랄을 한다, 지랄을 해.
대단한 부부구만. 신혼인가 본데 어, 자네가 보기 좋지 않은가?
아유, 저게요. 저는 신혼 때고 나발이고. 에휴, 아니다. 나도 얼른 타야지. 어르신, 저희도 가요.
야, <laughs> 야, 어우, 재밌네, 재밌어. 응? 이야, 바다 진짜 오랜만이구나. 얼른 도착해서 바다 낚시나 즐겨야지. 미소 츄, 입술 위에 츄, 달콤하게 츄, 온몸에 난 힘이 풀려. 내 맘 흔들흔들어 날 흔들어놔요. I'm falling.
얘들아, 여기 좀 보자. 자, 집중해 박수를. 그래, 우리 곧 출발할 거니까 떠들지 말고 집중해서 보자. 거기 얘들아, 각자 배정, 배정받은 객실로 가서 짐 풀고 방에서 대기하고 있어. 우리만 쓰는 방이 아니고 다른 일반 승객분들도 계시니까 너무 소란스럽게 하면 안 된다. 알았지?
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언제 출발하는 거야? 계속 서 있기만 하고 기다리다 팔 빠지겠다.
아, 진짜 시끄러워 죽겠다. 너 그러다 징징거리다 팔 빠진다.
어, 몰라 몰라 몰라. 제주도 제주도 제주도.
야, 근데 왜 이렇게 늦어져?
아우, 야, 유리야, 자 피곤하게 좀 하지 마라. 아, 당연히 안전 때문에 그렇겠지. 우리가 뭐 이렇게 적은 인원도 아니고. 그리고 아, 날씨도 보면 위험하니까 늦어지는 거 아니겠냐.
왜, 뭔데? 오늘 날씨가 이상해?
야, 아, 너 애한테 짜증 좀 내지 마. 애 물 무서워하는 거 모르냐?
야, 맞다. 야, 너 물 무서워하지?
진짜 유리야.
뭐야, 수영도 못하고. 어이, 뭐야? 어이, 뭐야? 뭐, 야, 너 얼굴 하얗고. 야, 괜찮아?
어, 어, 괜찮은 것 같다. 근데 이것 좀.
야, 너 얼굴 빨개졌어. 야, 아픈 거 아니야?
아, 야, 애 무서우니까 장난 좀 하지 마. 아, 유리야. 그리고 물 무서워하면 그냥 집에서 놀지.